자, 한미반도체 주가 오늘도 사 점 사칠 퍼센트, 어제까지만 해도 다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갖게 만들어 놓고선 오늘 또 다시 하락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물론 오늘 시장 자체가 굉장히 불안한 시장이었습니다. 지금 김정은이가 또 난리를 치니까 시장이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거기다가 어제 미국에서 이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대규모 하락하는 사태가 발생을 하면서 우리나라 반도체 관련 종목들도 조금 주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상 에이엠디 실적 발표 이후에 쇼크로 보이는데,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를 이끌고 있는 엔비디아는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전체적인 상황을 봤을 때 이 엔비디아의 실적은 괜찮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고, 이 업황의 영향은 받긴 했지만 이것은 단기적 이슈에 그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한미반도체 역시 지금 이렇게 약간 떨어지긴 했지만 오늘 수급 현황을 보면은 외인들은 빠져나가지만 여기에서 연기금이 그리고 개인들이 그 자리를 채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기관 쪽에서도 이렇게 어제 이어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지금 연기금이 간만에 이 정도 규모의 매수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 자, 기존에도 보시면 이렇게 바닥 구간쯤 됐을 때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연속된 매수세만 들어온다라고 하면 충분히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 확인을 해봐야 되는 게, 결국에 여기 구간을 확실하게 지지해 주는지 다시 한번 시험대에 오르게 됐고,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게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해서 막연하게 추가 매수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한번 이렇게 반등이 나왔다라고 해서 매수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추세가 변했는지 이 연속된 매수세를 보면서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가 급하게 매매하면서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칠 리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기준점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 팔만 원대까지 하락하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는 어느 정도 구만 원대는 지켜줘야 돼요. 여기를 지지해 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시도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하락하더라도 내일은 좀 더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이 나올 필요가 있고, 한미반도체는 지금 많은 순환을 겪고 있지만 결국에는 이 실적 바탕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결국에 이 반도체라는 게 이 수요가 탄실하면은 실적이 올라가고 그를 바탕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요에 대한 예측은 다른 기업의 실적에서 우리가 엿볼 수 있는데, 지금 메타 같은 경우에는 목표치를 상회한 후에 에이아이 비용이 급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만큼 여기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클라우드 비즈니스 성장이 둔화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지만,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에이아이 용량 제약을 해결할 수 없을 것이라는 게 문제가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 에이아이 수요를 따라가냐 못 따라가냐, 거기에 따라서 기업들의 성과가 갈리고 있다는 거죠. 그만큼 이 에이아이 수요가 견실하기 때문에 이를 바탕으로 실적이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는 거고, 결국에 지금 이 모건스탠리에서 장난질을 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내려오긴 했지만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세력들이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아가고 주가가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물려있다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매수 타점만 잘 잡아가면은 충분히 평단가 관리를 잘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이 반드시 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떨어졌다라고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한번 반등 나왔다고 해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확실하게 매수세가 강해질 때 그러한 타점을 노리고 들어갈 거고, 이러한 타점들을 제가 지켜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이 타점이 되면은 이 타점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 나오는 이 타이밍 놓치지 말고 지금은 일단 지켜보고 있다가 함께 들어가 보자고요. 그리고 혹시나 여러분들이 영상을 놓치실까봐 제가 별도로 문자로 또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한미라고 남겨주시면 이 타이밍 맞춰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안내해드릴 예정이고, 뭐 매일같이 영상을 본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들어갈 수 있겠지만 우리가 매일같이 영상 본다라는 게 뭐 제 욕심인 거 알아요. 하지만 저희 구독자분들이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이런 기회는 놓치지 마시라고 전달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게 언제쯤 반등이 나올까라고 봤을 때 일단 다음 주 이 미국 대선 결과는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당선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또 트럼프가 당선되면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휘청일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피해가고자 일단은 지금은 지켜보고 있다가 미국 대선 결과 발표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타점을 노려볼 건데요. 자, 대선이 다음 주 화요일 십일월 오일에 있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이 십일월 육일에 본격적으로 반영이 될 것 같은데, 그때까지는 우리가 무리해서 투자하지 말고 기회를 엿보고 있다가 이 기회를 포착하는 순간 그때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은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좀 지루한 움직임을 보일 수밖에 없는 게 매집 구간이에요. 여기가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기 때문에 이 매집 구간이 끝난 다음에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겁니다. 이전에도 이러한 패턴들을 반복을 해왔기 때문에 지금의 세력들의 움직임을 봤을 때 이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여요. 기존에도 이 세력들이 매집 기간만 해도 거의 뭐 육 개월 이상을 가져갔기 때문에 지금은 매집 기간이 이제 막 뭐 이, 삼 개월 정도로 접어든 상황이에요. 그래서 좀 더 우리가 여유롭게 지켜보고 있다가 이 타점들을 다시 한번 노려볼 건데, 나는 좀 수익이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시월에도 그랬지만 십일월에도 이 단기간 빠르게 올라갈 만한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자, 시월에 어떤 종목이 나갔죠? 바로 펩트론이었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유상증자를 앞두고 단기간 급등을 만들어낸 종목인데, 자, 이렇게 시월 칠일 여덟 시 오십 분에 펩트론 오만 원 이하로 매수하라고 문자로 안내를 해드렸고 총 백 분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자, 이때 타점에 들어가신 분들은 단 칠 일 만에 무려 두 배 되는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는데, 자, 이번 달에 나올 종목도 최소 두 배 정도는 수익이 기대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고 가져가시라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드리고 있고, 자, 이런 거 기회가 왔는데 놓치면 너무 아깝잖아요. 우리가 챙겨갈 수 있을 때는 이런 거라도 챙겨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때 매수에 들어가셨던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인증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자, 이분은 딱 백만 원 들어가가지고 백만 원 수익을 보셨어요. 단 칠 일 만에. 뭐 이게 적은 금액이면 적은 금액이고 많은 금액이면 많은 금액일 수 있겠지만 어찌됐건 간에 중요한 건 우리가 이런 수익을 꾸준하게 쌓아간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주식이라는 게 많은 분들이 한 번의 인생 역전 이런 걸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차근차근 수익을 쌓아가면서 재산을 증식해가는 게 주식입니다. 한 방에 모든 걸 이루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수익들을 꾸준하게 챙겨갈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수익 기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런 종목들 십일월에도 분명히 나와요. 지금 제가 노리고 있는 종목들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서도 매수 신호가 나오는 종목, 그 종목 타이밍에 맞게 전달 드릴 테니까 이 매집 종목 여러분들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 수익 놓치지 말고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영상으로 말씀드리지 않는 것은 이게 한꺼번에 많은 분들이 들어가게 되면 차트가 흐트러질까봐, 차트가 잘못하면 꼬일까봐 제가 이렇게 문자로 별도로 안내해 드리고 있는 거고, 이 십일월에 매집 종목 받아가실 분들은 저한테 종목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그분들한테 별도로 공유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을 통해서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들 모두 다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이거 무조건 매수해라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어떤 종목인지 보고, 자, 아, 이런 종목이 이런 타이밍에 나오면 이런 움직임을 보이는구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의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보는 것만으로도 앞으로 주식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한미반도체 주주분들 지금 조금 어려운 상황에 맞이했지만 우리가 이런 기회들을 챙겨가면서 여기에 나오는 수익으로 한미반도체에 재투자하고 이렇게 복리의 효과를 우리가 한번 노려보자고요. 그렇게 여러분들의 수익이 제 채널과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